안녕하십니까, 흙.풀.꽃 허니팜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옥살산 흘림 처리하는 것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보려고 어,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어, 오늘이 십이월 십일일인가요? 어, 약간 그 때려진 감은 있지만 어제 오늘 기온이 따뜻해서 어, 벌들도 나와서 이제 많이 놀고, 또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추위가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서 오늘이 아마 <laughs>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아서 이제 서둘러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보통 보면 뭐 십일월 중순이나 뭐, 어, 보통 월동 그 내부 포장할 때 주로 이제 흘림 처리를 같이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저는 뭐 그 요번에 이제 벌통도 옮기고 막 정신이 없어 가지고, 예, 할 시간이 없어서 이제 오늘에서야 이제 이렇게, 어, 용액을 만들어서 이제 흘림 처리를 할 겁니다. 오늘 하지 않으면 제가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, 어, 이제 좀 늦은 시간인데, 어, 해지기 전에 이제 빨리 이제 마쳐야 됩니다. 어, 옥사살 그 용액 만드는 거는 뭐 유-, 인터넷이나 뭐 이런 쪽에 많이 나와 있죠. 어, 물 일 리터, 어, 설탕 일 킬로그램, 옥살산 뭐 칠십오 그램 정도. 어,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여기다 이제 그 또 다른 걸 하나 그 첨가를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 이 정도 그 병에 이 정도 이게 나왔는데 일 점, 보통 뭐 일 점 팔 리터 정도 나온다 그러는데, 어, 이게 일 점 팔 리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, 어, 정량 그 담아서 한 거기 때문에 뭐 맞겠죠. 뭐. 그래서 아직도 이제 지금 미지근합니다. 이렇게 따뜻할 때 날씨가 추우니까 벌들 놀라지 않게 이렇게 미지근한 물을, 어, 이제 흘림 주사기를 이용해서, 어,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시간이 없어서 영상은 담, 담는 거는 이제 뭐 한두 개 정도만 하고, 어, 나머지는 이제 열심히 또, 어, 흘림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나중에 결과 또 뭐 알아볼 수 있으면 그때 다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흘림 처리를 어, 모두 마쳤습니다. 어, 그 사이에 이제 해가 져서 이렇게 어두워졌네요. 어, 앞에 그 지금 가로등 앞에서 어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이쪽에 이제 아까 그 일 점 팔 리터 정도 나온 거 가지고 어, 한 육십 분 정도 어, 흘림 처리를 다 했습니다. 그 다행히 이제 그 벌들이 어, 추워서 그런지 봉부를 틀고 있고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벌들이 잘 없어서 아, 손쉽게 어, 무사히 마칠 수 있었, 있었습니다. 이제 오늘 어, 이 일로 이제 거의 뭐 월동 마무리가 다 된 것 같고요. 나중에 이제 어, 추위가 지나고 나면 어, 일월 달쯤 해서 다시 이제 봄벌 어, 깨우고 할 때 어, 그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동안 건강 조심하시고요. 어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